1854년 크리미아 전쟁, 영국군이 러시아군과 치열하게 싸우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역사상 가장 무모한 돌격이 시작되죠. 영국의 라이트 기병대는 적의 대포를 무력화하라는 명령을 받습니다. 하지만 문제는 이 명령이 제대로 전달되지 않았다는 거예요. 명령이 잘못 전달되면서 기병대는 방어가 철저한 러시아 대포 진지를 정면 돌파하라는 말도 안 되는 명령을 받게 됩니다. 하지만 명령은 명령. 600명의 기병이 곧장 적진을 향해 돌진합니다. 사방에서 대포가 불을 뿜고 결과는 처참했습니다. 수백 명이 전사하거나 다쳤고 기병대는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 채 후퇴해야 했죠. 이 사건은 잘못된 명령 하나가 얼마나 치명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가 되었습니다. 만약 명령이 제대로 전달됐다면 역사는 달라졌을까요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그리고 역사 속 충격적인 이야기들이 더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